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뿐만 아니라 바울 사도의 고백이고 또한 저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형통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어려움과 시험과 역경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없는 것 같지만 있게 하시고 또 있는 것 같지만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 부족함을 느끼지 않고 항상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기뻐할 수 있는 이런 믿음과 신앙을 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은 우리나라가 해방된 지 이제 칠십육 주년을 맞는 그런 특별한 주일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나라를 뺏겼을 때 정말 갈망하며 기다리는 것은 우리가 나라를 되찾고 회복해야 되겠다. 정말 우리 포로로 잡혀간 내 아들과 딸들이 돌아왔으면 좋겠다. 그렇게 소망하고 기다리면서 자기의 수금들을 버드나무 그 가지 위에 걸어놓고 그것을 키지 않으면서 내 아들과 딸들이 돌아오면 이것을 키리라 기뻐하리라 하면서 했는데 정녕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내주실 때 그들은 꿈꾸는 것 같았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해방되고 나라를 되찾을 수 있었구나 하며 기쁨과 감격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다시 뺏기고 어려움 속에 땅도 뺏기고 이천 년을 온 세계에 떠돌아다니다가 천구백사십팔 년 되어서 하나님께서 나라와 그리고 주권, 땅도 회복시켜 주셔서 이스라엘이 회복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일제의 삼십육 년 가운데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신사 참배도 거절하면서 정말 순교하면서까지라도 지켜낸 여러 선조들이 있어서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 특별히 우리 밴쿠버 한인 장로교회는 그러한 독립유공자나 또 순교자 자녀들이 많이 있어서 얼마나 행복한지 알 수 없어요. 오늘 이 주일을 기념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찾고 갈망할 때 나라가 든든히 서고 우리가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앙을 가질 때에 나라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이제 통일, 우리 한국 이 남북이 연합하는 통일되는 이러한 사회를 꿈꾸는 것 얼마나 좋겠습니까? 찾으면 찾게 되고 구하면 얻게 되고 두드리면 열리게 된다라고 하는 우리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신앙 속에 적용하게 됩니다. 오늘 다윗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송축하리라. 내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라. 내 입술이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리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간증이 나의 자랑이 되어서 내 간증을 들을 때에 곤고한 사람들이 힘을 받고 새 힘을 얻어 새로운 일을 할 수 있게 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처음부터 기름 붓고 왕이 되기로 작정되어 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왕이 막상 되었는데 왕으로서의 모든 것을 누리지 못하고 어려움들이 많이 빠져 그에게 들어질 때에 그는 오늘 이 시편 삼십사 편의 말씀에 보면 아비멜렉이라는 왕 앞에 자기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땅을 기면서 입에서 침이 질질 흘리면서 정신병자, 미친 사람 역할을 하면서 살아남고 생존하였어요. 어떻게 보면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미친 그런 짓을 하면서도 살아남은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모습이 있어요. 오늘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분 인생 속에 많은 것을 경험해요. 충만할 때 없을 때 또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생각지 않은 비난을 받게 되고 비방을 받게 되고 역경 속에 우겨싸임 속에 쌓일 때 어떻게 항변할 수 없는 그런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잠잠히 기다리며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인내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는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와 함께하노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위로받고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내 영혼이 곤고합니다. 하나님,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영혼을 적셔 주시옵소서. 사슴이 목이 마르면 팔팔 뛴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리저리 뛰고 막 피가 끓으니까 젊은 청년들이 피가 끓으면 그냥 막 모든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사슴이 피가 끓은 거예요. 그래서 물을 찾아 헤매듯이 오늘 내 영혼이 갈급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이 아니면 내가 살 수 없으니까 하나님 말씀 주세요. 하나님 말씀이 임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 없어요. 그 말씀을 붙잡고 힘을 받을 때 오늘 다윗은 이 어려운 곤고한 그러한 환경 속에서 이겨낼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고 그 환난 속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신 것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지금 영광을 드리고 있는데 그 말씀이 이래요. 여호와를 맛보아 알지어다. 그의 선하심과 진실함을 맛보아 알지어다. 아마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오신 여러분들 가운데 아, 신실하신 하나님 그분만을 찬양하고 그분만을 노래합니다. 나의 모든 고난과 환경과 역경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바울 이, 이 다윗, 아, 다윗의 고백과 동참하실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모든 좋은 것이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제가 여호와를 찾는 자는까지만 하면 그 뒤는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틀리면 안 돼요. 그 모든 것을 좋은 그 좋은 것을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호와를 찾는 자는 아멘. 아, 요거 내 거야, 내 거. 안 놓쳐. 좋은 것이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젊은 사자가 어떻습니까? 힘 세잖아요. 그런데도 굶주릴 때가 있어. 배고플 때가 있어. 얻지를 못할 때가 있어. 그래서 배고플 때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좋은 것으로 부족함이 없게 한다. 이런 말씀을 주세요. 미국의 축구팀이 미식 축구가 있잖아요. 풋볼. 우리 카나다는 하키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하키 하면 저도 굉장히 좋아요. 아, 목사님도 하키 좋아하겠나. 학생 때 이민 와가지고요, 하키만 봤어요. 그가 하키가 너무 좋더라고요. 메이플립, 아, 저, 아, 토론토 메이플립, 아, 아, 토론토 팀을 저는 응원했는데 밴쿠버로 와서는 그냥 카낙스에 싹 빠졌어. 그래서 카낙스를 응원했는데 카낙스가 뭔지도 모르면서 이 아, killer whale이잖아요. 입을 탁 이빨 맞추면서 그냥 잡아먹는 거, 뭐 카요티, 뭐, 뭐 다 다른 동네 팀들 많잖아요. 그런데 이 밴쿠버는 카낙스라고 그래요. 카낙스가 뭔가 했더니 아, informal term for Canadians. 그러니까 Canadian을 카낙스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어디서 근원했나 그랬더니 아, 하와이 언어 중에 카나다라고 하는 K자로 시작하는 게 있는데 이것은 a person, a man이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래요. 그래서 이것을 Canadian, Canucks 하면은 Canadian이에요. 그리고 미국에 오면 미국 사람들은 양키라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British, 클럼 저기 영국 사람들은 British는 Brit이라고 하고요. 호주 사람은 Aussie라고 이렇게 부르는 슬랭 아니면 informal word가 있어요. 그래서 아, 참 이상한데 하면서도 저도 Canucks라고 하니까 아, Cana, Canadian이구나. 근데 어디든지 가면은 이 국가를 불러요. 이 하키를 하는 캐나다는 참 그게 신기하더라고. 그래서 Canucks 그러니까 Canadian이잖아요, 분명히. 근데 몬트리올에 가면 몬트리올 팀이 Canadian이야. 아, 그래서 어 이것도 말이 된다. Maple Leaf 하니까 이게 국기잖아요. 국기 Maple Leaf. 아, 이 아, 단풍잎이잖아요. 단풍잎. 아, 말이 된다. 아, 이 애국, 저 애국가가 아니지. <laughs> 국가를 부르잖아요. 아, 하키 시작할 때 참 그래서 이 카나든들이 Canucks, Canucks, Canadian들이 자부심이 남, 나름대로 있는 것 같아. 여러분 Canadian으로 자부심 있으세요?
다 대한민국 사람인 것 같아. 아, 그래서 오늘은 애국가도 한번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하키팀에서 국가도 부르는데 교회 와서 광복절인데 한번 불러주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따 예배 끝날 때쯤에 한번 부르기로 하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게 다른 게 아니고 미국, 미국 미식 축구가 있는데요. 포티나이너라고 아, 샌프란시스코 팀이 포티나이너스예요. 이 팀이 아주 제가 학생 때는 운동을 잘해서 챔피언십도 잘했는데 요즘은 잘 우승을 못 하더라고요. 포티나이너스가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스포츠 팀마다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의 근원을 찾다 보면 아주 신기한 걸 배워요. 천팔백사십구 년도에 이 서부 해안 지역에서 특별히 캘리포니아에서 이 샌프란시스코 지역 중심으로 해서 금광, 이 금을 캐는 이런 일들이 생겼어요. 그래서 천팔백사십구 년도에 많은 사람 동부, 뭐 남미, 또 유럽, 심지어 중국에서도 사람들이 몰려와서 포티나이너스가 이제 예, 이름이 붙여졌어요. 그래서 천팔백사십구 년에 십만 명의 인구가 증가돼가지고 그 다음에는 천팔백오십 년도에는 캘리포니아가 state로 인정이 돼가지고 사람이 많으니까 이제 주가 설립이 되었다고 그럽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포티나이너스가 모인 동기는 많은 사람들이 황금을 찾아간 거예요. 황금. 금이 좋잖아요. 금이 얼마나 좋습니까? 값비싸고 뭐 요즘에는 금이 좋은지 모르겠지만 금보다 더 좋은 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래서 코인이라는 게 등장해가지고 금보다는 코인을 이렇게 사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어쨌든 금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금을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찾아가서 정말 그 당시에 이 스탠리 존스라는 선교사님이 보니까 서부로 많이들 이동해와. 그래서 삼 년 뒤에 이렇게 보니까 막 이 그 뭐야 포장 포장마차라고 할까요? 그 역사에 보면 온 가족 식구 다 싣고 막 오는 거 있잖아요. 포장마차에 이렇게 배너를 둘러 세웠는데 거기에 보면 gold gold seekers, 아, 금을 찾는 자들 해가지고 막 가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또 하나 마차가 오는데 그 마차는 God seekers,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라는 마차가 가는 거예요. 그 가만히 보니까 그 당시에 이백 년, 오늘로부터는 사백 년 전, 그 당시에 사백, 오늘로부터 사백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영국에서 정말 이, 아, 기독교 영성운동을 탄압하니까 거기에서 다 이제 미국으로 흩어지고 전 세계로 흩어질 때 메이플라워 호를 처음 타고 온 분들이 있는데 이것이 Puritan, 청교도인들이잖아요. 청교도인들이 와서 그 자녀들을 신앙으로 교육하고 그리고 미국을 건설하고 정말 믿음으로 이백 년 동안 이렇게 세워오다가 이제 그 이 gold rush 할 때, gold chase 할 때, gold seekers들이 있을 때 우리는 God seeker다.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다. 하나님을 찾아야 돼. 우리가 금만 따라갔다가 눈이 어두워지지만 하나님을 찾아야 돼. 신앙 운동을 시작해서 이 천팔백오십 년대에 아주 캘리포니아 부흥 운동이, 대부흥 운동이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제 금을 쫓아갔던 사람들은 얼마 하지 못해가지고 금광이 닫히고 금이 끝났어요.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고 돈을 취한 것 같지만 눈이 닫혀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쫓아갔던 사람은 하나님을 쫓아오고 하나님을 경배할 뿐만 아니라 거기서 또 얻었던 그 금으로 아주 또 더 부궁, 부를 누릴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어떤 사람들입니까? God seekers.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 이천십팔 년도에 제가 네바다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이 서북미에 살면서 Lake Tahoe를 안 가보면 안 된다. 그래서 네바다에 가서 이제 Lake Tahoe를 싹 한 바퀴 돌기로 해서, 근데 그 사막 사십 도, 오십 도 되는 기후에 거기에 Lake Tahoe는요, fresh water예요. 와, 너무너무 시원한 물, 이 물이 풍성한 그 Lake Tahoe 주변을 돌면서 어쩌면 이렇게 축복받은 도시가 있을까? 여기 현인, 어, 워렌 버핏이 산다는데 내가 한번 들려봐야 되겠다. 그분의 투자 비결을 내가 배워서 한번 나도 투자로 성공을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주주총회에 임한 거 아니겠어요? 할렐루야. 아, 목사님이 주주 가지셨어요? 올, 어, 버크셔 해서웨이 주주 가지셨어요? Classic A 주주는 삼십만 불이 넘는데 목사님 혹시 그거 가졌어요? 그건 아니고요. 누가 줬어요? 버크셔 해서웨이 Classic B는 이백 불이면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다섯 개를 누가 줘가지고 제가 잘 간직하고 있는데 잘 안 올라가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투자도 하고 땅도 사고 집도 사고 별의 별 일을 다 해가지고 투자도 해봐. 그런데 별로 안 돼. 근데 진짜 여러분 잘 되는 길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께 투자하시고 하나님 성전에 투자하시고 정말 하나님에 투자하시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유, 아니던데요. 해보세요. 해보시고 안 된다고 해보세요. 아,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쫓아가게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라갈 때 어려움도 많이 있겠으나, 여기 다윗이 경험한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는 고백합니다.
내가 미친 척하고 죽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곳에서 생명을 건져냈지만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환난 가운데 건져주셨으니 나는 그것을 자랑하리라. 놀라운 일이에요. 어떤 때는 목회자가 자랑을 하게 되면 교만한 것 같아서 못할 때가 너무나 많아. 가만히 보니까 저도 자랑할 게 많아. 근데 자랑하면 교만이 될까 봐 말을 못하는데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이런 거예요. 제가 기도를 그래도 저 나름대로 한다고 생각을 해서 많이 기도를 해요. 어떤 때는 바깥에 산책도 나가서 기도를 하고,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하잖아요. Glory, glory, glory. 하나님 나에게 영광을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영광을 채워주세요. 근데 갑자기 내 언어가 바뀌어. 그러면서 골드, 골드 그러고 있어요. 재정이 필요했던 모양이지, 제 삶 속에. 아, 그러면서 아, 이거 안 된다. 왜 자꾸 육신적인 걸 따라가나. 하나님, glory, glory, glory. 근데 또 골드, 골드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아닌데. 뭐 잘못됐나. 근데 가만히 보니까 Shekinah glory. 하나님의 영광이 글로리잖아요. 이 Shekinah는 골드, 금과 언어가 함께 통하고 있어요. 레이크 타호에 갔다가 제가 작은 교회, 시골 교회에 방문했다가 깜짝 놀란 책자를 하나 발견했어요. God, Gold, Glory. It's all same. One word. 모든 것이 하나님과 골드와 글로리는 같은 단어다. 여러분 이거를 명심하세요. 세상을 쫓아간, 금을 쫓아간 들은 폐광되고 망했지만 하나님을 쫓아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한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더하여 졌더라 하는 것입니다. 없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하나님만 찾고 엎드려 있는 사람은 결국은 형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영혼을 잡고 있고 영혼을 주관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영광을 구할 때 여러분 모든 것이 충만해지는 줄 우리는 깨닫게 돼요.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는 나를 만날 것이다. 하나님을 찾는 자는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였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 나와야 돼요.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말씀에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찾으라, 그를 부르짖으라, 그를 찾게 될 때에 그를 만나게 될 것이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날 것이다. 제가 하나님 본 것 같아요? 안 본 것 같아요?
저 하나님 만났어요. 하나님 얼굴과 얼굴을 대면한 것처럼 만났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 오순절 이 성령의 다락방 경험을 하게 하시고 성령의 신비한 체험을 하게 하시고 영의 세계를 방문하게 하시고 모든 것을 경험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신비함에 그저 거하고 싶은 그런 축복이 있었지만 그게 아니라 오늘 우리는 사명자로 이 땅에 살기 때문에 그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초막 셋을 짓고 변화산에 사는 것이 아니라 내려와 인간이 있는 곳에서 함께 살면서 정말 힘들고 어렵지만 여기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나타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고 찾으십시오. 하나님을 만나주시고 가까이 계실 때 찾으십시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왜 성전에 나오셨습니까? 어찌 어찌 해서 친구가 오늘 여러분을 소개해서 교회에 오셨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행복하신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채워주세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일 문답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사람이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우리는 첫째 절만 알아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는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것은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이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이으면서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것은 하나님께서 찬송받게 하려 하십니다. 성가대원들 굉장히, 굉장히 복을 받으셨어요. 하나님 찬양하셨어요. 우리 집에서 찬양하시면 굉장히 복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도 있겠지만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내가 하나님을 즐기는 거예요. 아이고, 좀 불경스럽게 어떻게 하나님을 즐기다니? 그러시는 분이 혹시 있는지 모르겠는데 즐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서양 표현해 보면 서양 교회 가서 설교하고 나면 많은 성도들이 I really enjoyed your sermon. I really enjoyed your message. 아, 막 그러면 좋아요. 그러면 제가 가서 I enjoyed your sermon? 나 너, 너 설교 정말 즐겼다 그러는 뜻인데 그게 최고 은혜 받았다는 표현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아, 나 정말 목사님 설교 즐겼습니다. 그러면 괜히 기분이 나빠. <laughs> 은혜 받았습니다 해야지. 이, 아, 이게 지금 문화적인 차이인 것 같아. 근데 여기에 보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하나님 성전에 나가는 게 너무 좋습니다. 내가 세상에 첫날을 사는 것마다 하나님 전에서 하루 사는 게 낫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전에 있는 것이 너무나 즐겁고 행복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너무나 즐겁고 행복합니다. 하나님을 즐기시고 예배를 즐기시고 모든 성도들의 교제를 즐기시고 즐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게 즐거움이 없으면 안 되더라고요. 교회 가야 되겠는데 즐거운 맛이 안 나. 그냥 또 이 보지 않을 사람을 보는 것 같고 참 부담스러워. 그래도 I really enjoy. 그분이 있기 때문에 참 좋다. 그렇게 마음을 바꾸시고 하나님만 포커스 하시고 여기 오늘 말씀에 중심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곤고한 자가 부르짖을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오늘 우리는 여기도 투자하고 저기도 투자하고 많은 일들을 하시고 찾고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은혜 받아보려고 막 그러는데요. 은혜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오늘 내 중심이 열릴 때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내가 사모합니다. 여호와를 찾는 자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신다고 했고 모든 좋은 것이 부족함이 없다고 하는데 하나님, 왜 내 영혼은 이렇게 가랍니까? 왜 내 영혼은 이렇게 힘듭니까? 하나님 말씀을 주시옵소서. 미친 척하면서 생명을 건진 그가 말합니다. 내 곤고한 환경 속에서 나를 들어주셨다. 예수님께서 많은 제자들과 많은 백성들이 예수님 앞에 따라 나오기 시작하는 장면이 이제 요한복음 육 장에 나타나요. 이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무슨 일이 있었느냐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천 명의 장정이 먹고 남는 음식이 있는데 그 많은 것을 먹고 난 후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 엄청 많아져가지고 예수님이 왜 이렇게 많아졌나 바라보면서, 야, 너희는 왜 나를 따라오느냐? 너희가 양식을 먹은 거로 나를 따라오는구나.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하라. 그랬더니 하나님의 일이 뭔데요? 하고 물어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예수님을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어도 너희 조상은 그것을 먹고 다 죽었다. 만나가 얼마나 좋아요. 일하, 일하지 않고도 거둬들여서 먹고 사십 년을 살았는데. 근데 그것을 먹고도 다 죽었으니 이제는 참된 생명의 떡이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 생명을 취하라. 오늘 예수님을 취하는 것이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을 취하는 것이 생명의 떡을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어서 부족함이 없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우리 예수님 안에서 해결하시고 만왕의 왕 되시고 만주의 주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이 예수님을 의지하시고 승리하는 우리 밴쿠버 한인 장로교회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사랑하는 교우들을 성전에 보내주시고 오늘도 영혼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 여호와를 찾는 자에게 모든 좋은 것으로 부족함이 없다고 하는 고백을 오늘 다윗 선생님이 하셨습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또한 고백합니다. 나에게 나의 삶을 주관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요 나에게 모든 것을 부족함 없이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환난 속에, 어려움 속에, 경제적인 힘듦 속에, 관계의 어려움 속에 있습니까? 어떻게 회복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떡 되신 예수님을 오늘도 취하고 예수님으로 인하여 강건한 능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대한민국 광복 칠십육 주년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많은 선조들이 땀을 흘리고 피를 흘리고 눈물을 흘려 이루어낸 이 광복을 지켜내게 하시고 나라의 주권뿐만 아니라 통일 한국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도록 크게 축복하시고 이민교회 교회를 일구어 나가는 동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